조금만 넣고 쑥쑥.
와, 이건 어떤 김밥입니까?
향이 끝내줬어요. 근데 옥상에
몰라요. 묻지 말아요. 몰라요.
주부 경력 물어봤어 또? 아니, 종류를 물어보고 난리야.
무슨 김밥이야 물었어 갑자기.
아니.
당황했어.
오! 알록달록.
너무 예쁘다.
와.
끝내주네 이거.
끝내주네, 끝내줘. 우와.
아, 공방 때려치고 김밥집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1층에다 김밥집 해?
유튜브 유튜브.
1층에?
1층에서 팔아요?
1층에.
한 줄에
예약해야만 해준다래.
응, 주문 받습니다.
오전만 합니다.
점심시간만.
점심시간만 맛볼 수 있어요.
괜찮네, 괜찮네.
이거 괜찮을까요? 우와!
아까 뚱뚱해졌습니다. 점점 모든 거를 재료를 다 때려내니까.
와, 안 터지게 쌌다, 와.
왜 터집니까 김밥이? 점점 점점 많이 넣어가지고.
와, 난 맨날 터지는데. 이야, 김밥 파티다. 오, 꼬다리. 오. 와, 난 터지고 날랐을 텐데.
왜 주저앉고 난리가 났어? 딱 맞춰서 내가 밥을 더 했구나.
음. 저 있는 밥을 또 갖다 덜 갖다 넣었어요. 지금 밥이 뚱뚱해졌어.
블로그 올리면 안 돼. 일 안 하고 <laughs> 이러고 있다가.
그러니까 아니 이번 주에 일을 하면 되죠. 오늘 일은 뭐 오늘 일이고 여기서 뭐.
내가 알아서 한다는데 뭐 어쩔 것이야. 응?